사장님, 저기 좀 보세요. 찾으시는 분 저분 맞죠?
멀리서 밭일을 하고 있는 여자.
아들아, 네가 찾는 사람이 저 사람이야?
많이 힘들지. 쉬었다 해. 새참 좀 가져왔어.
고마워요.
맞아요.
너희 이미 헤어진 지 꽤 됐잖아. 그런데 벌써 애도 있는 것 같은데.
네, 봤어요. 하지만 이번 일은 직접 만나서 말해야 해요. 엄마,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 비서, 내가 준비해달라고 한 것 좀 가져와줘.
알겠습니다.
남자는 마음을 정한 듯 어딘가로 향하고
오늘 네 생일이잖아. 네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해줄게.
정말 너무 좋지?
쉬어가면서 해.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응, 알았어.
난 먼저 가서 만들고 있을게.
여자가 일하고 있는 밭 근처로 온 남자. 뭔가 망설이다 전화를 걸고 발신 번호를 본 여자는 깜짝 놀라더니 잠시 고민하는데
여보세요, 나야.
응, 잘 지냈어. 근데 무슨 일이야?
아니, 그냥 한번 걸어봤어. 이 번호 아직 당신이 쓰고 있는지 궁금해서.
별일 없으면 끊을게. 곧 남편이 데리러 올 거라.
잠깐만.
여자는 다시 전화를 받고 기대감을 갖고
나 좋은 소식 하나 있어.
무슨 일인데?
나 결혼해.
놀란 여자. 하지만 아무렇지 않은 듯 얘기를 하는데
축하해. 난 또 뭔가 다른 걸 기대했는데.
뭐라고?
아, 아니야. 그냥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길 바래. 내가 좀 바빠서 끊을게.
여자는 일을 하다 말고 집으로 향한다.
선영아.
여자는 목소리를 알아채고 얼굴 매무새를 가다듬고
당신 여긴 웬일이야?
당신한테 직접 청첩장 주려고 왔지.
당연히 가야지. 근데 굳이 이렇게 멀리까지 오지 않아도 되는데.
아니야, 꼭 직접 와보고 싶었어. 그날 남편이랑 같이 와.
남편? 아, 그래. 남편이랑 갈게. 근데 나 할 일이 많아서 이만 가봐야겠어.
급하게 여자를 붙잡는데
이제 그만해. 결혼 앞둔 사람이 지금 와서 무슨 말을 더 하겠다는 거야?
하나만 물어보자. 예전에 내가 망해서 거지였을 때 당신 엄마가 우리 결혼 반대했잖아. 그래서 내가 먼저 떠났지. 근데 지금은 달라. 나 재기에 성공했어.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데
한 달 전 방 정리하다가 이걸 찾았어. 당신 왜 그때 임신한 걸 나한테 말 안 했어?
그게 중요해?
당연히 중요하지.
뭐가 달라지는데?
네가 임신했다는 걸 알았으면 절대 떠나지 않았어. 내가 뭘 해서든 책임졌을 거야. 선영아, 우리 다시 돌아갈 수 없을까?
당신 이제 결혼하잖아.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
그땐 내가 돈도 없고 자신감도 없어서 도망쳤지만 네가 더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랬어. 그런데 시골에서 왜 이렇게 고생을 해?
시골 남자가 어때서? 집안일도 잘 도와주고 나도 잘 챙겨줘. 내가 한마디 할게. 지나간 인연에 미련 갖지 말고 지금 옆에 있는 사람한테나 충실해.
사실 나 결혼 안 해. 내가 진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당신이야.
사장님 실례합니다. 부동산 등기 권리증이랑 카드입니다.
고마워. 당신 이름으로 시내에 집을 한 채 샀어. 그리고 통장엔 삼억이 들어있어. 다 당신 거야.
안 돼. 나 아무것도 받을 수 없어.
그냥 받아줘. 우리가 함께할 순 없어도 당신에게 꼭 해주고 싶었어.
정말 못 받아.
제발 받아줘.
선영아, 너 언제까지 이렇게 버틸 거야?
남자가 뛰어오고
이 사람 당신 남편 아니야?
난 오빠야, 친오빠. 그럼 이 사람이 네가 말한 그 인간 맞지?
고개를 끄덕이고
그럼 혹시 그 애가 내 아이야?
그래, 이 나쁜 자식아.
정말 내 아이라고?
남자를 때리려는 오빠를 여자는 말리고
야, 오늘 내 동생 아니었으면 너는 오늘 죽었어. 내 동생이 혼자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오빠, 그만해. 이 사람은 모르고 있었어.
이 바보야, 지금이라도 네 진심을 얘기해.
날 때리고 욕해도 돼. 다 괜찮아. 하지만 지금은 먼저 말할 기회를 줘.
오빠에게 자리를 비켜달라 부탁한다.
선영아, 처음부터 지금까지 내가 결혼하고 싶었던 사람은 오직 너뿐이야. 그동안 열심히 돈을 번 것도 다 너를 위해서였어. 우리 아이와 함께 다시 시작하자.
그래, 좋아. 지금까지 나도 당신만 오기를 손꼽아 기다렸어.
이 가족이 행복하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